젠하이저 HD599 역시나 인조가죽이 다 벗겨졌습니다. 가루화가 진행되고 있는 거죠. 일단 인조가죽 제거하고 다음 작업하겠습니다. 청소하고 사이즈 측정해서 형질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게 또 일자가 아니고 볼륨감이 있는 형태입니다. 볼륨도 이쪽만 볼륨이 있습니다. 이쪽은 일자고, 조금 까탈스럽겠습니다. 이쪽 로고 쪽을 반 정도 덮는 디자인으로 만들 겁니다. 미리 225mm. 문제가 한쪽만 라운드입니다. 이렇게 일단 측정할 수 있는 부분을 다 측정하고 35, 센터 길이가 40, 25, 12. 그러면 도면이 역시나 지난번 감싸는 형태로 한쪽은 일자라서 맞추기 쉽고 이쪽은 붙이면서 눌러서 형태를 잡아줘야겠습니다. 대략 기본 형태만 형지 자르겠습니다. 125. 이 사이즈로 두 장을 잘라서 PR하고 모양을 잡아 나가야겠습니다. 요전에 망쳤던 가죽입니다. 써먹어야죠. 이렇게라도. PR해서 모양을 맞춰가겠습니다. PR해서 왔습니다. 길이만 맞추고 이 한쪽이 직선이면 그쪽을 기준으로 직접 감싸면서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한쪽만 접어주고 반대쪽은 직접 조립하면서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한쪽 직선인 곳 기준점으로 접어주겠습니다.
이쪽을 기준으로 잡아주고 이쪽을 물을 적셔서 휘어주면서 모양을 잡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까탈스럽게 됐네요. 본드 칠할 곳 표시를 해줘야겠죠? 여기를 기준점으로 본드 칠을 해줍니다. 이쪽은 목타를 지금 쳐도 되겠죠? 목타 작업을 이 부분을 맞추고 이 부분을 휘어야 되는데 물로 충분히 적셔줘야 되겠죠? 물이 스며드는 사이에 본드 칠도 지금 미리 합니다. 본드와 물이 스며드는 동안 기다렸다가 조립하면서 바느질까지 한 번에 끝내야 됩니다. 조립을 시작합니다. 이제 모양을 잘 잡아줘야 됩니다. 집게를 이용해서 여기서 모양을 휘어져 있는 모양 따라서 형태를 잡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헤드폰 모양이 나오죠. 나중에 잘라낼 곳과 바느질 표시. 이쪽은 역시나 목타로 하나씩 표시를 하고 송곳으로 뚫고 바느질하고 이 작업을 같이 진행해야 됩니다. 바느질 하겠습니다. 자, 이쪽을 칼로 깎아내고 사포로 다듬어 줘야 됩니다. 이런 작업은 칼로 한 번에 원하는 형태를 만들 생각을 하지 말고 다듬을 생각을 해야 합니다. 자신이 있어도 한 번 실수로 모든 작업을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합니다. 네, 대략 형태가 나왔습니다. 사포로 다듬으면서 폭을 조금 줄여주고 모양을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사포질하고 왔습니다. 잠깐 말려주고 마감재 작업해줍니다. 마감재 레더 피니시 발라줍니다. 세이와 제품입니다. 네, 마감재 작업까지 모두 끝났습니다. 내추럴 베이지입니다. 사용하면서 태닝되고 aging 되면서 변해갑니다. 머리기름 묻고 손때 묻고 하면서 색깔이 이렇게 변해갑니다. 같은 가죽입니다. 모두 다. 자, 변해가는 가죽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씌워서 보여드리면 편하겠죠? 자주 사용하시면 머리기름 묻고 손때 묻으면서 천천히 이쁘게 변해갑니다. 이렇게 aging 돼갑니다. 이 정도까지는 잘 변해갑니다. 영상 찍으면서 사용한 헤드폰은 이 정도까지 컬러가 변했습니다. 머리에 쓰는 거라서 자주 사용하신다면 안쪽이나 이런 건 문제가 없을 테고, 오일기가 빠지고 광택이 죽거나 푸석푸석함이 느껴진다면 가죽 크림으로 발라주고 마른 천으로 닦아주면 됩니다. 가죽은 조금 관리해주면 더 오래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쪽은 직선인데 한쪽이 라운드 형태라서 이 부분이 조금 까탈스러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